안녕하세요, 주식만입니다. <clears throat> 금융시장입니다. 코스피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음, 그래도 양대시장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소액이지만 조금씩 샀습니다. 음, 코스피에 외국인이 한 육백팔십억 샀고 기관이 한 구백육십억, 코스닥은 외국인이 구백오십억, 기관이 한 백구십억 정도 샀네요. 음, 개인은 다 팔았습니다. 음, 생각보다는 조정이 폭이 좀 크진 않았습니다. 오늘 한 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정도 예상했었는데 한 일 점 오 정도로 마무리했고요. 코스닥은 조금 더 폭이 컸죠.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야, 음, 그래도 이번에, 이번, 음, 우크라, 우크라이나 사태로 이렇게 전저점까지 내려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 여기 이천칠백 언저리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다시 이천팔백을 향해서 올라가는 분위기가 연출될 것으로 일단 보이고요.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오늘 계속 우려가 있었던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유가 급등은 지금 꺾였습니다. 지금 다시 유가는 오늘 구십오 불 찍고 지금 현재 구십이 불대로 내려왔고요. 더블유티아이가 <clears throat> 뭐 곡물도 지금 꺾이고 있고 전반적으로, 어, 전쟁에 대한 공포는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쪽은 계속해서 우려를 나타내고 있지만 유럽은 또 그렇게까지, 어, 전쟁 우려가 뭐 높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현지에 있는 사람들 얘기로는 그렇게까지 뭐 전운이 고조되는 느낌은 없다고 합니다. 실제적으로 보면 지금 러시아하고 미국은 서로 윈윈하는 작전이죠. 음, 이렇게 긴장감을 고조시켜서 가스값하고 유가가 급등하면은 러시아는 그 에너지 수출로 거의 먹고 살 수, 먹고 사는 나라죠. 그래서 러시아는 에너지 가격이 급등해서 좋고, 미국은 현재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되게 낮은데 보통 전쟁 긴장감이 고조되면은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죠. 아무래도 대통령 위주로 이렇게 뭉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죠. 뭐 양쪽으로 이렇게 서로 손해볼 게 없는 장사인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 같다. 거기다가 미국도 금리 인상이니 이런 쪽 분위기가 맞물려서 전반적으로 약세가 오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어떻게든 이천팔백 포인트를 좀 넘-, 넘어가서 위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삼천 선을 도전을 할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장중에 거의 다 하락이었고요. 오늘 올라왔던 종목은 에너지 관련 종목들 보면 대성에너지, 한국석유, 뭐 이구산업은 원자재 관련이죠. 구리 그런 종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사료주는 아침에 반짝하다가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방산 관련주들은 그래도 마지막까지 힘을 좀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비금속 종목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알루미늄 관련주들, 구리 관련주들, 그리고 뭐 철강주들, 뭐 이런 종목들도 많이 올라갔죠. 그 외에는 대부분 다 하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다 뭐 하락이고요. 오른 종목 보면은 뭐 피지알 메탈, 비금속, 뭐 우리조명은 보니까 실적이 무진장 잘 나왔습니다. 현재 시총이 한 팔백억 정도 잡혀 있는데 이번에 작년 영업이익이 사백칠십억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뭐 사백칠십억 따지면 퍼가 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오늘 뭐 상한가 같고요. 그 외에는 뭐 중앙에너비스는 원유 가격, 우리조명은, 그리고 유엔아이는 좀 테마주처럼 뭐 때문에 올라간지 모르겠습니다. 어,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유가가 다시 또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는 또 낙폭을 조금 키울 수 있습니다. 뭐 오늘 홀딩하고 오버나이트 하신 분들은 아침에 좀 조심해야 되고요. 음, 뭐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른 게 없기 때문에 내일은 뭐 장중에라도 한번 또 급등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고려해서 투자하시면 되고, 빅텍은 오늘 올랐기 때문에 내일 또 약간 내려갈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오른 종목들이 내일 조금 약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약했던 종목들은 또 반대로 내일 오를 수 있겠죠. 뭐 슈프리마에이치큐 지금 이전에 그 세력들이 샀던 물량 가격 아래까지 다 내려왔죠. 이제는 여기서는 그냥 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 칠천 원대 사놓고 나중에 구천 원 위에서 팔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습니다. 뭐 분할로 매집하신 분들은 한 뭐 칠천오백 원 정도 잡혔겠네요. 평균 단가. 그냥 홀딩 하시다가 구천 원 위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씨유메디칼은 한 천이백 원 정도 지지해 주는 게 좋은데 그 오늘 좀 깨졌죠. 그래서 내일 아침에 좀 더 빠지면은 좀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가격이 오겠네요. 오면은 <clears throat> 천백오십 원이나 오쯤에 사서 나중에 한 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볼 수 있는 종목이네요. 유유제약도 여기 지지를 받고 있는데 여기 지지를 받아줘야 좋습니다. 요 더 깨지게 나면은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좀 지지를 받고 요렇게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올 타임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 뭐 유유제약, 씨유메디칼은 코로나 지금 확진자 많이 나오고 재택치료 많이 하고 있죠. 그런 부분에 뭐 이슈 되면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대륙제관도 올라간 만큼 다 빠졌기 때문에 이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왔습니다. 여기서 사서 나중에 한 육천 원대 정도까지 보시면 편안하게 볼 수 있겠네요. 풍국주정도 마찬가지죠. 올라간 만큼 내려왔습니다. 그럼 이제 편안하게 사서 만 구천 원대까지 정도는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요즘 같은 장에서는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다지고 있는 종목들이 그나마 조금 더 뭐 안전한 종목은 없겠지만 조금 덜 위험한 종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이렇게 바닥을 다지다가 이렇게 거래량 붙여서 띄우고 다시 좀 조정 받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양으로 올라가는 것을 기대하고 이런 종목도 사는 겁니다. 보면 이렇게 띄우고 조정받고 띄우고 조정받고 다시 띄우고 이렇게 N자형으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런 종목들이. 대륙제관도 마찬가지죠. 거래량 붙여서 띄우고 조정받고 다시 이렇게 띄우겠죠. 모양이 다 비슷하죠. 유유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띄우고 조정받고 띄우고 조정받고 다시 또 띄우겠죠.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띄우고 조정받고 이렇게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양봉 그림에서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커지는 게 좋, 좋, 좋은 모습이고, 조정받을 때는 지금처럼 거래량을 줄여주는 게 좋은 모습입니다. 오늘도 거래량 매우 적게 줄였죠. 이렇게 거래량 없이 내려가는 것들은 부담 없이 어, 매수해도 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올라갈 때는 다시 반등할 때는 거래량을 좀 키우면서 이렇게 반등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제일 좋은 모습은 거래량을 키우면서 올라가는 모습인데, 어, 처음에 첫 장대 양봉 때 나왔던 거래량이 예를 들어서 백만 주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칠십만 주, 오십만 주 약간씩 줄여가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모습이고요. 최소한 뭐 비슷하게 뭐 백만 주, 백만 주, 백만 주가 터지더라도 비슷하게 터지는 것도 양호하고, 그리고 제일 안 좋은 모습은 위에서 윗꼬리 만들면서 이런 뭐 음봉 만들어주면서 거래량이 기존에 나왔던 이 큰 거래량보다 더 크게 터져버리면은 거의 끝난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간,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이런 모습, 어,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나왔던 거래량보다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음봉이 나온다, 이런 것들은 탈출을 해야 되는 신호입니다. 장중에 어, 큰 거래량이 터질 것 같다 이러면은 음봉이 나올지 등을 관찰하다가 음봉이 나온다 이러면 바로 탈출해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음, 비슷한 컨셉으로 가져온 종목들 한 네 종목 정도 보이네요. 어, 엠브레인, 첫 번째 종목 엠브레인입니다. 이 종목은 상장부터 쭉 빠져가지고 이렇게 바닥에서 한 일 년 반 정도를 이렇게 거래 하나도 없이 유지하다가 최근에 이렇게 거래가 터졌죠. 그 첫날 상한가 갈 때 거래가 조금밖에 안 터졌는데 다음날에 큰 음봉을 만들고 내려온 게 조금 기분 나쁘긴 합니다. 이때 어, 시장이 좀 안 좋았던 그런 게 좀 많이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샀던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상한가 갈 때 따라갔던 사람들이 이렇게 무서워서 팔았던 그런 물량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이 갑자기 이렇게 상한가 간 이유는 무상증자 이슈로 갔습니다. 일 대일 무상증자가 계획되어 있고요. 기준일을 보니까 이월 이십 며칠인 것 같은데 아직 좀 시간 좀 남았죠. 그러면 일단 무상증자 전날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봐야 되는데, 이 종목은 여기서 내일 하루 정도 더 빠져서 한 만원대까지 내려오면은 한 번 정도 반등을 노리고 살 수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거래 없이 한 만원 정도까지만 내려오면은 thank you 하면서 사서 모아주면은 괜찮은 종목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아이쓰리시스템입니다. 이 종목은 야간 감시 장비 등을 만드는 센서, 야간 감시 센서 같은 걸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율주행에 나중에 쓰일 수 있는 부품들이 되겠죠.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는 어, 쭉 내려오던 주가가 이제 우상향으로 틀었다는 겁니다. 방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채널이 하단 부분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일 하루 정도 조금 더 빠져주면은 이제 여기서 한 만 칠천오백 원대 정도에서 매수할 수 있으면은 가장 베스트고요. 음, 그게 아니면 한 만 팔천 원대 정도에서 이렇게 평단가 만들어 놔도 나중에 이렇게 이만 원 위에서 팔면은, 어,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절대 무리하면 안 되고, 시간을 있는 종목들은 뭐 하루만 급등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요런 내려갔다 갈 수도 있고, 어, 최소 한 일주일 정도, 한 칠 일 정도, 칠 거래일 정도를 보고 가는 게 가장 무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위드텍입니다. 이 종목은 딱 보면 쭉 이렇게 내려오다가 한번 거래량 터지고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눌러줄 때 거래량 거의 없고, 이제 한번 거래량 튀면 다시 한번 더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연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한 만 칠천 원대 정도에 사서 한 이만 원대 정도에 팔겠다는 마음으로 사면은 그냥 <clears throat> 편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인피니트 헬스케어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주고 최근에 거래량이 큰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이게 재택치료 음, 기준 변경에 따른 이렇게 수혜가 있을 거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큰 거래량이 터졌고요. 그 이후에 시장이 안 좋으면서 삼 일 동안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종목도 보면은 조정받을 때는 거래량이 매우 적게 나오고 있고, 어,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매우 커졌습니다. 그래서 반등을 한다고 할 때는 거래량이 좀 커지면서 이렇게 반등을 해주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겠죠. 음, 한 육천칠백 원 근처에서 이렇게 매수해서 나중에 한 칠천오백 원 정도면 팔아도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너무 이렇게 팔천 대까지 보는 거는 조금 오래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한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어 보이네요. 어, 어제 오늘 소개해줬던 종목들은, 음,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 이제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에 매수하는 것보다는, 음, 분할로 이렇게 매수를 해서 평단을 이렇게 가운데 정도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뭐 첫날에 오늘만 하루 샀다면은 또 내일 또 더 빠지면 또 하루 사고, 안 빠지고 올라가면은 산 것만큼만 수익 취하면 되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음, 매수 이후에는, 음, 위에 한 십에서 십오, 뭐 종목에 따라서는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다가 매도를 걸어 놓으면 됩니다. 자동 감시 주문으로 이렇게 걸면 되겠죠. 그러면은 퍼센트로 딱 걸어 놓으면 그 가격이 되면은 자동으로, 그 가격이 터치가 되면은 자동으로 시장가로 매도되게끔, 어, 자동 감시 주문으로 걸어 놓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그렇, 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뭐 미수나 이런 신용이나 이런 거 썼을 때는 반대 매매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하지 않기 위해서는 비중 조절 잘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비중도 본인 포트에서 좀 비중을 한 오 퍼센트 미만으로만 잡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한 지금 어제 오늘 한 아홉 종목 했으니까 한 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비중 되겠네요. 요 정도만 잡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어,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 어, 또 이, 여기서 이렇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은 줄어들면은 또 다른 종목 채우고 채우고 이렇게 종목을 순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홉 종목 중에 수익 실현이 나올 때까지는 아홉 종목 유지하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이런 종목들을 골라놓고 있다가 나중에, 어, 수익 실현되는 종목들이 보이면은 그 종목 빼고 이렇게 다시 투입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시장도 안 좋았는데 모두 고생 많았고요. 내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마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